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참으로 복잡한 생각을 갖게 한 전쟁이에요. 완전히 허접한 무기들 다 동원된 거예요. T-72, T-80, T-90 탱크들이 격파된 게 한 수천 대란 말이죠. 그렇게 하면서 러시아제 별거 아니네. 다 쓰러지네. 러시아 거를 벤치마킹하고 생산한 나라가 중국, 카피의 왕국이잖아요. 중국 그렇게 했는데 중국 것도 뚝 떨어져요. 뚝 떨어졌어요. 한국 무기는 굉장히 성능도 좋고 가격도 싸고 신속하게 배달도 된다 하고, 여기서 비교가 되니까 우리가 확 부각됐죠. 늘려야 된다. 그래도 부족해요. 지금 각 나라에 살려고 하는 무기가 많기 때문에. 요즘 세계 경제 불황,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에너지 문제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엄청 힘들었는데, 그 중에서도 한국 경제도 피폐해졌고, 한국 경제 잘 나가던 반도체 뭐 이런 산업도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고 얽혀가지고 참 힘들었잖아요. 근데 방위산업은 굉장히 칭찬을 받는 <laughs> 산업이에요. 방위산업을 국가 전략산업으로 육성하자는 얘기를 이미 선언했고, 2022년도에 폴란드에 이제 무기를 수출하면서 173억 불을 달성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에 2021년도에 12대 전략산업 중에 가전제품이 171억 불 했어요. 그러니까 2022년도에 그걸 능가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아이 국가 전략산업을 육성하자. 국가 전략산업이라는 건 일단 고용이 많이 돼야 되고 수출을 많이 되고 이런 요소가 있잖아요. 거기에 딱 들어맞는 게 방위산업인데, 저도 군 출신 중에서 기분 좋은 게 있어요. 옛날에 군인들 가면은 아 이게 뭐 돈만 많이 들고 뭐 돈 먹는 하마다 방위산업 이랬는데, 지금은 뭐 그걸 팔아가지고 국민들한테 돌려주고 있으니까 얼마나 기분 좋은 거예요. 그래서 폴란드가 이제 옆에 나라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가 전쟁하니까 급하잖아요. 이건 뭐 우리 언제 또 침범할지 모르니까 자기 있는 옛날 무기들, 기존에 있는 무기들을 다 우크라이나 지원해주면 자기들은 신무기를 교체하는 과정에서 K9 자주포나 K2 전차, FA50 공격기, 그다음 천무 239 뭐 이런 다연장포 이런 것들을 대거 수입을 하면서 이 한국의 무기가 완전히 각광을 받은 거죠. 그런 무기 K9 자주포나 K2 전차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미국이나 독일, 프랑스 이런 데서 공급받고 영국 같은 데서 공급했는데, 아니 빨리 무기를 교체해야 돼요. 그런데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는, 미국은 전 세계로 팔기 때문에 다 정해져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 가지고 프랑스나 독일 같은 경우는 전쟁이 끝나고 2차 대전 끝나고 나서부터 냉전이 끝나고 나는 나토에 의존했다고, 나토 방위비 분담금 되고, 그러니까 생산 라인도 다 죽이고 전쟁할 가능성이 없으니까 전쟁 발생률이 줄어드니까, 그래서 생산 라인 다 줄이고 했으니까 이건 뭐 생산도 제대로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생산 안 되고 라인을 줄이면 돈이 비싸져요. 또 엄청나게 비싸. 그래서 이 주문 딱 서치하다 보니까는 한국 무기는 굉장히 성능도 좋고 가격도 싸고 그 다음에 신속하게 배달도 된다 하고, 여기서 비교가 되니까 우리가 확 부각됐죠. 특히 뭐 독일의 레오파트 전차, 우리 K2 전차 이런 것들은 가격이 거의 절반 차이 나요. 물론 사양에 따라 틀려요. 네, 외국에 나가는 건 뭐 붙여주는 에 따라 뭘 집어넣느냐에 따라 틀려지지만은 대강 그렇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뭐 K9 자주포 같은 경우는 독일의 PGH 2002 전차하고 가격도 차이 나고 성능은 비슷하고, 그러니까 우리 무기가 팍 부각된 거죠. 그래서 뭐 요즘 K방산은 거기를 필두로 해서 폴란드가 거의 우리 무기 홍보대사 역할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전 세계에 소문나고 루마니아, 노르웨이 이런 데서 계속 산단 말이죠. 그러니까 유럽 시장은 확 부상한 거예요. 폴란드도 딱 내심은 한국 무기를 빨리 이전받아서 자기들도 좀 생산 라인을 키워서 유럽에 팔아야 되겠다 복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맞아 떨어진 거지. 그 다음에 뭐 독일이나 이런 데는 그 주문하면은 뭐 3 내지 5년 걸리거든. 탱크 하나 만들고 하는데. 근데 우리는 뭐 1년이면 다 하고, 그 다음에 폴란드 같은 경우는 K2 전차 같은 거, K2 전차는 걔들이 원하는 것보다 3개월 먼저 배달을 한 거예요. 깜짝 놀란 거지. 가격이 싸, 성능도 뛰어나, 탑 수준이야, 배달도 아주 신속하게. 그러니까 뭐 금상첨화죠. 이렇게 해서 쫙 한 2022년, 3년, 4년 이렇게 막 boom up 되니까 유럽이 긴장하잖아. 야, EU가 대단한 나라들만 다 모여있는데 왜 무기를 거기 다 한국의 무기로 잠식당하느냐. 그래서 프랑스 대통령 마크롱 대통령이 전면에 나서서 EU 우리 잘난 사람들 많은데 무기 자급률 좀 높이자. 20%밖에 안 됐어요. 자기 자급률이. 근데 지금은 50%로 높이자 하더만 최근에 들어서는 60% 높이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굉장히 경계하는 거지. 아무리 그렇다 손 치더라도 그거를 금방 끌어들일 수 없어요. 품질도 높이기가 쉽지 않고, 그 다음에 생산 라인을 급격하게 늘릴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럼 오래 걸린다고. 그 다음에 가격도 뭐 우리는 대량 생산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왜냐면은 우리는 남북한을 계속 경쟁하고 했기 때문에 우리 성능 개량을 수시했어요. 우리는. 그런 것들이 돈 먹는 하마다 욕 얻어먹는 요즘에는 효자 노릇 한다는 얘기 들리는 거, 남북한을 계속 경쟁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방산 무기가 요즘에 세계 시장을 점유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언제까지 우리가 이 방산 시장 호기를 누를 것이냐, 뭐 이제 전쟁이 끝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염려들이 있는데, 전쟁이 비록 끝나고 휴전이 가더라도 한 5년 내지 10년은 현 기조를 유지할 거예요. 왜냐면은 그 사간 무기들을 정착하고 훈련시키고 하려면 그 정도 걸려요. 최소한. 새로 무기를 만들 때는 10년 이상 걸리고, 기존에 있는 성능 개량하고는 5년에서 한 10년 걸린단 말이죠. 그런 것 때문에 당분간 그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유럽에 있는 EU 국가들은 러시아가 불안한 거예요. 불안해. 언제 이제 트집 잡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트럼프 일기 때 트럼프 대통령이 EU 국가들 너무 염치 없어. 당신들 우리가 돈 다 대주니까 나토 운영하고 있는데 잘 사는 나라들 무기 빨리 자체 준비하고 그다음에 국방비를 GDP 대비 2% 올려 이랬다고. 그러니까 그 다른 나라 대통령들이 트럼프를 피해 다녔단 말이에요. 안 올리려고. 그런데 러시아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나서 거의 다 올렸어요. 2% 이상. 지금 뭐 32개 중에서 23개 국가인가 올렸다. 2% 이상. 폴란드 같은 경우는 5% 정도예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올리고 있는데 아무리 이 돈을 올려도 그 생산 시설을 급격하게 유지할 수는 없다. 그래서 당분간은 사올 수밖에 없다. 그런 시장을 우리가 지금 계속 메꾸고 있고, 2022년도에 173억 불을 수출하면서 우리가 다음 해로 미룬 게 있어요. 계약이 이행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보다 잘 못 사는 중소 국가에 이제 우리가 무기 팔 때는 돈을 빌려줘요. 그걸 차관 비싸게 빌려준다고.
뭐 어떤 사람은 왜 빌려주고 파냐 그런데 빌려주고 팔아도 MRO라고 했죠. MRO. 무기 막 팔고 나서 한 30년은 우리가 무기 또 공급해야 되고 부품 공급해야 되고 그랬더니 그 돈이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 때문에 빌려주고 사도 남아요. 그래서 빌려줘야 되는데 우리가 2022년도에 173억 달성하면서 너무 많은 뭐 그 무기를 한꺼번에 팔으니까 더 빌려줄 돈이 부족한 한도액 초과된 거예요. 한도액 초과. 그래서 카드 쓰듯이. 그래가지고 그 법도 고치고 그랬어요. 늘려야 된다. 그래도 부족해요. 지금 각 나라에 살려고 하는 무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뭐 방위산업만 별도의 펀드를 조성하자 이런 얘기도 나오는 이유가 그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수출입은행이나 이런 데서 무역진흥공사나 이런 데서 빌려주는 돈이 방위산업에만 갈 수 없거든. 다른 산업에도 빌려줘야 되거든. 근데 우리 방위산업만 그러니까 방위산업 펀드를 별도 만들자 이런 얘기가 많이 여론이 비등하는 이유는 그렇게 많이 주문이 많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도 이제 사실 유럽에서 계속 견제를 하고 그러면은 미국까지 나중에 견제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견제하면은 굉장히 다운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수출 시장 다변화를 해야 돼요. 그래서 중동이나 그다음에 아시아 태평양 국가에 계속 시장을 또 다른 시장을 개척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 거죠. 폴란드하고 사우디 같은 경우 우리 최대의 고객이죠. 폴란드는 뭐 물론 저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이렇게 됐지만은 그 폴란드 때문에 루마니아, 노르웨이는 계속 확산되는 것이고, 사우디 같은 경우는 중동에서 이란하고 맹주 다툼하는 거, 대장질 서로 하려고 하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사우디 급해요. 그래서 이란, 이라크, 사우디 뭐 이런 데서는 지금 우리 대공무기 천궁2 이런 것들은 막 불티나게 팔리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지금 뭐 이 현대전에서는 미사일 전쟁이 대세를 이루잖아요. 이스라엘, 하마스, 이스라엘, 헤즈볼라 전쟁할 때도 이란에서도 계속 미사일 공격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항상 불안한 거예요, 대공. 그렇기 때문에 뭐 이스라엘은 아이언돔으로 무장하고 그랬지만은 지금 고도 20km, 15km, 20km에서는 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천궁 같은 게 최적의 무기라고. 천궁이 LIG 개발한 게 엄청나게 인기가 좋아요. 이라크, UAE, 뭐 사우디 이런 데서 계속 살려고 한다고. 그다음에 사우디 같은 경우는 또 잠수함도 살려고 해요. 호르무즈 해협 뭐 이렇게 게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사우디는 잠재 고객 시장에서 큰 시장으로 대두하고 있죠. 가장 한국 무기가 잘 팔리는 이유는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첫째로 가격 대비 성능, 가성비가 뛰어나다. 싸고 품질은 좋다. 성능은 좋다 이거고, 두 번째는 신속 배달, 원하는 대로 착착 배달해 주니까. 그 다음에 우리 한국 사람이 잘하는 게 AS라면 AS. 유럽에는 K9 자주포를 사가는 나라끼리 유저 클럽이 생긴 거예요. 그 정도로 가서 우리가 교육도 해주고, 우리가 때로는 불러서 아시아 중동 있는 사람들은 불러가지고 교육도 시켜주고 이런 걸 잘한단 말이죠. 그런 것 때문에 인기가 좋죠. 그래서 뭐 싸고 품질 좋고 적기 배달하고 그 다음에 교육훈련 잘 시켜주고 후속 군수 지원 잘해주고 이런 것들이 다 잘 팔리는 이유죠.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의 고성능 무기들이 등장하죠. 그래서 잠수함 같은 경우는 독일에서 우리가 기술 전수받아 가지고 독자적으로 만들어냈는데 지금은 독일의 성능을 압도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제가 다 타봤으니까 정숙성이라든지 무장 능력 이런 것들은 뭐 독일보다 훨씬 뛰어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계 각국에 러브콜을 하고 있고, 특히 캐나다, 폴란드, 사우디, 그다음에 필리핀, 최근에 들으면 칠레도 또 살려고 한다는 얘기 들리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아주 지금 우리가 잘만 하면은 우리 내부에서 다투고 싸우지만 않으면은 원팀에서 하면은 많이 수출할 가능성이 있고, KF-21 같은 경우도 말은 4.5세대인데 실질적으로는 5세대 전투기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아요. 거기에 뭐 스텔스화, 뭐 그다음에 공대지, 공대공 미사일 이런 것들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가격은 싸단 말이에요. 미국보다 훨씬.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여기저기 주문을 많이 받고 있다고 지금. 특히 FA-50 같은 경우는 비행기를 가격은 엄청 싼데 성능은 뛰어나단 말이죠. 그다음에 우리가 KT-1 훈련기를 이용해서 또 훈련까지 잘 시켜주지 이러니까 동남아 이런 데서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뭐 항공기, 잠수함, 그다음에 수상함, 전투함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남미권에서도 살려고 많이 노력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차기에 이제 우리가 또 호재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전쟁사에서 참으로 복잡한 생각을 갖게 한 전쟁이에요. 왜냐면은 이라크전만 해도 뭐 거의 미사일 전쟁으로 해가지고 번쩍번쩍하고 비디오로 찍으면 막 불이 날아가고 이렇게 했는데, 러시아는 탱크도 동원되고 허접한 무인기도 동원되고 견착식 대전차 미사일 가지고 쏘고 진흙밭에서 막 탱크끼리 교전하고, 그래서 구식 무기부터 신식 무기까지 현대전은 사이버전, 전자전, 심리전 뭐 이런 것들이 예상됐잖아요. 근데 그런 것보다 오히려 완전히 허접한 무기들 다 동원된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 특히 T-72, T-80, T-90 탱크들이 무인기에서 격파된 게 한 수천 대란 말이죠. 그게 뭐 수백만 원짜리가 막 수십억 원짜리 탱크를 격파시키니까, 그렇게 하면서 러시아제 별거 아니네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수호이 전투기 이런 것도 F-16 붙으면은 상당히 밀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야, 러시아 거 뭐 괜찮은 줄 알았더니 다 쓰러지네. 비교 같은 거, 비교가 탱크, 항공기 뭐 이런 데. 그 다음에 막 모스크바 함이라고 가장 순양함, 러시아 순양함 그런 것도 미사일에, 넵튠 미사일에서 격침됐잖아. 이런 걸 보고 러시아를 우습게 봤죠. 야, 이제 러시아 거 살 거 아니네. 그래서 베트남, 중국, 뭐 인도 이런 데서 러시아 거 많이 샀거든. 뚝 떨어져, 뚝 떨어졌어. 주문율이. 그 다음에 또 이 전쟁하면서 서방에서 제재를 했잖아요. 제재를. 반도체 팔지 마. 뭐 팔지 마. 무기 생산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문해봤자 잘 공급이 안 돼. 그러니까 러시아가 완전히 떨어졌죠. 그래서 러시아가 원래 미국 다음으로 무기 수출국 2위였는데 지금 프랑스는 밀렸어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거기 러시아 거를 무기를 가져다가 벤치마킹하고 역설계해서 무기를 생산하는 나라가, 대표적인 나라가 중국. 카피의 왕국이잖아요.
중국 그렇게 했는데 중국 것도 떨어졌어요. 중국 것도 다 러시아 거 카피했는데 그거 믿겠느냐고. 타격이 심해요. 그런 것들이 이제 연쇄작용을 반응을 일으킨다고. 그래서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여러 가지가 변모가 됐죠. 전쟁이 신무기로만 하는 게 아니다. 그다음에 사이버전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재래식 무기부터 현대 무기가 다 동원되는 게 이 전쟁이다. 그다음에 우크라이나 같이 돈 없으면 전쟁할 수 없다. 다 남은 나라에 의존해가지고 나토나 미국에 의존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지금 요즘 영토는 러시아에 뺏기고 광물은 미국에 뺏기고 그다음에 대통령은 설 자리가 없고 국민들은 피폐하고 700만 미성이 안 돌아온다고 이런 비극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교훈이란 말이죠. 일본은 2차 대전 끝나고 나서 평화헌법에 의해서 오로지 전수방위만 하겠다. 그리고 다른 나라를 침략할 이유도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바꿨잖아요. 2014년도 아베가 그거 바꾸고 이제 죽었는데, 그렇게 하면서 자기들만의 세계, 자기들만 세계에서 자위대를 위한 무기를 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독자적인 무기. 누구 흉내낼 것도 없고, 아, 우리는 전수방어니까 우리는 이거만 하면 돼. 그런데 특이한 거는 미국하고는 엄청나게 정보 교환을 많이 한 거예요. 그리고 미국의 기술 수준까지 따라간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F-15 공동 생산도 하고, 그다음 미사일도 뭐 공동 생산하고, 그 정도로 수준이 올라갔어. 근데 독자적으로만 하기 때문에 경쟁자가 없잖아요. 경쟁자가 없으면은 항상 돈이 많이 들어요. 뭐 누가 시비 안 그러니까 부르는 게 값이다. 국가에 사주니까. 거기다 기술은 많이 발달돼. 원래 일본이라는 나라가 2차 때 항공모함도 미국보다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기술력은 뛰어나다. 그러다 보니까 이 경쟁을 하는 사람이 가격이 엄청 비싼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미국의 C-130 수송기 있잖아요. 그거를 일본에서 벤치마킹해서 개발했는데 C2가 있어. 이게 미국 항공기보다 3배가 더 비싸. 그 다음에 F-16 미국 비행기를 가져다가 벤치마킹 해가지고 역설계가 해서 생산한 게 F2 전투기인데 이것도 3배가 비싸요, 가격이. 그럼 누가 사겠느냐고. 그냥 독자적으로 혼자 했기 때문에 나토 기준 이런 데하고 안 맞아요. 안 맞기 때문에 호환성이 없잖아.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 살 때는 예를 들어 태국이나 이런 데 산다. 그러면은 이거 사다가 하면은 무슨 부품 호환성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다른 나라에서 살 수 있는 것이고, 오로지 일본 아니면 안 사고 일본가 비싸고, 그러니까 누가 계약을 하겠느냐고. 계약하려다 말고 취소하고, 그러니까 수출도 안 돼. 수출을 하려고 2014년부터 법을 바꿨는데 계속 추진해도 수출이 안 되는 거예요. 호환성이 없고 가격은 비싸고, 그 다음에 AS도 잘 안 돼. 그런 것 때문에 일본은 방위사업 시장에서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 항상 협력하자 협력하자 하는 얘기를 하는 게 또 그런 이유 중에 하나예요. License production이 트렌드예요. 일반적인 트렌드. 예를 들면은 그거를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확 그게 트렌드가 되게 한 나라가 한국이에요. 한국. 독일에서 잠수함을 처음에 사올 때 첫 번째 배는 독일에서 만들고 두 번째부터는 license production 하는 걸로 했어요. 그래서 9척, 18척을 사왔는데 그렇게 하면서 대량으로 구매를 했잖아요. 18척을. 그러면서 기술을 전수받은 거지. 기술을 전수 안 해주면 우리가 대량으로 구매 안 해주거든. 그리고 정부에서 신뢰를 하지.
그래서 우리가 기술 이전 받아가지고 지금 거기보다 더 좋은 잠수함을 만들어서 수출하고 있잖아요. 캐나다에 수출하려고 하고. 그 장점이 있어요. License production을 하면. 그런데 단점은 기술 이전 해주면은 기술이 유출되잖아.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량으로 사면은 또 AS까지 다 이렇게 군수지원, MRO까지 다 이어지니까 좋은데, 단품으로 사면 한 서너 대 팔고 말아버리면 돼요. 그럼 자기들 깎아보잖아요. 이런 장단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license production을 하면은 우리 같이 뛰어난 나라는 괜찮아요. 우리가 다 또 이렇게 생산하고 작업 인부들 괜찮은데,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보다 기술력이 떨어지는 나라에 그걸 수출을 해요. License production을 하면은 거기 기술력이 떨어지면 불량품이 많아요. 불량품이. 그러면 우리가 또 책임져야 돼. 우리가 개런티를 해줘야 돼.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트렌드는 license production, 기술 이전, 대량으로 판매하는 게 좀 추세이기 때문에 그걸 어느 정도 따라줘야 돼요. 공장도 세워줘야 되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장단점을 활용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전혀 기술력이 없는 나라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불량품이 나서. 그래서 그냥 단품으로 팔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후속으로 또 계약을 맺어서 또 수리해주고 이런 절차를 택해야 돼요. 그래서 나라마다 다 틀려요. 나라마다. 그래서 그것들을 어느 나라에는 license production하고 어느 나라는 그냥 특정 수량만 팔고 이런 걸 전략을 잘 채택해야죠. 지금은 방산에 이제 탄력이 붙어가지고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방위산업에서 굉장히 애를 먹었던 게 사람 뽑는 거였어요. 우수한 인력이 안 오니까. 근데 요즘에는 많은 사람이 비교적 우수한 사람들이 많이 찾아든다고 그래요. 그만큼 우리가 이제 거기 집중할 수 있는 이제 여건이 조성된다는 건 잘 된다는 것. 그래서 계속 기술 개발 안 하면 안 돼요. 이제 우리가 전력을 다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갖고 육군 같은 경우는 뭐 미사일 그동안 많이 안 팔았잖아요. 그런 그 미사일 같은 것도 엄청나게 팔 수 있는 이제 소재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함정 같은 경우도 잠수함 비롯해 가지고 KDDX 지금 개발하려고 하는 이런 배를 독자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런 걸 팔으면은 훨씬 싼 가격에 팔 수 있으니까 이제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항공기 같은 경우도 KF-21은 지금 불티나게 지금 주문을 받고 있고, FA-50 공격기라든지 수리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각광을 받고 있고, 특히 우리가 후발주자지만은 AI를 탑재한 무인기라든지, 요즘에는 방위산업에서 AI 기능이 엄청 들어가요. 무인 차량, 무인기 이런 데 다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올인하면은 우리가 비록 미래 기술이라고 하는 AI도 후발주자지만은 곧 따라잡을 것이다. 그거를 방위산업에 잘 접목시키면은 기술 격차가 일어나서 차별화가 일어나서 지속적으로 수출이 가능하다. 이렇게 하려면은 정부에서 여건을 잘 만들어야지. 그거 제일 중요한 게 R&D 예산을 많이 부어줘야 돼. 그리고 성능 개량을 많이 해줘야 되고, 군에서 요구해가지고 이런 것들 다 종합적으로 될 때 우리가 이제 미국처럼 방위산업을 지속적으로 수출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특히 뭐 인류 역사 전쟁은 끊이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거 우리가 뭐 무기를 사람을 죽이는 거기 때문에 판다 이렇게 하면은 좀 양심이 같이 들지만은 전쟁을 일어나지 않게 한다, 이런 의미에서 팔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부, 기업, 학교라든지 연구소 다 종합적으로 연계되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우리 방위산업의 미래는 상당히 밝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 우리 방위산업이 기본이 됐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 자주국방이라는 얘기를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사실 우리가 6.25 전쟁 끝나고 정말로 힘들었을 때 이때는 핵무장 아니면 못 살겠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과감히 좌절시켰고, 그러나 우리 꾸준히 했기 때문에 요즘에 이제 북한하고 대치하면서 우리가 무기를 개발한 효과가 오늘 방산으로 인하여 돈을 벌어서 국민들한테 돌려주는 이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응원을 하면은 이런 것들이 잘 돼서 방위산업 자주국방도 하고 국민 경제도 살릴 수 있는 효자 노릇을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